태풍이 막
아, 태풍이 아랫지방에서 왔는데 우리 그 아트코리아 방송에도 태풍이 좀 몰아친 것 같습니다.
그리고 <laughs> 컴퓨터에도 태풍이 많네.
<laughs> 그 컴퓨터를 제가 삼 일을 쉬지 않고 연, 연장해서 그 작업을 돌렸더니 탈이 났습니다.
아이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 그 컴퓨터 수리 때문에 동분서주하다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태풍이 아니고 지진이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우리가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못하고 지금 오늘 이게 뭡니까?
아, 네, 네.
오피스텔에서.
<laughs> 네.
<laughs> 예, 정말 애쓰시네요.
아유, 별 말씀을.
일단 그, 그 지진은 수-, 수습하셨어요?
이제 수습했습니다.
아이고, 애쓰셨습니다.
네, 네.
어쨌든 자, 백십육 권 많이 하셨네요.
네, 이제 그 추석 연휴 끝나고 또 이제 그 시월 들어서면서 행사의 계절이다 보니까 조금 이제 그 기사 수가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이건 보물들이 방송이 따뜻한 체온인데 채워주셔서 개인적으로도 감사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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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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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애쓰셨습니다. 예, 자 들어갈까요? 서울서 국제 심포지엄 패션쇼 민족 복식으로 예와 품위를 자아내다.
그 서울역 자리가 이제 역사관으로 바뀌었죠.
네.
문화역 서울 그 이팔사에서는 시월 삼일 개천절을 맞이해가지고 한복진흥원 그 건립 홍보 활성화를 위한 경상북도 한복문화 홍보 국제 심포지엄 및 패션쇼가 개최됐습니다.
네. 아, 어떠세요? 이거 많이 해보셨잖아요.
그 패션쇼는 노력이 많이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요.
네.
경상북도에서 또 서울까지 올라와서 지역 홍보를 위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음. 거기에 점수를 좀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그 일본 미얀마 전통 의복과 한복 오십여 벌의 작품이 이제 참여를 했죠.
음. 네.
그래서 미얀마와 키르기즈 공화국 등 십일 개국 주한 대사관 대사와 대사 부인 등이 참석한 가운데 아, 진행돼서 외국인들이 한복의 우아함과 아름다움을 격찬했습니다.
음. 음. 질문이 있습니다.
네.
여기 대사부인들 한복 입혔어요?
아, 한복들은 그 입혀서 그 따로 또 촬영도 하고 했습니다.
음. 아, 이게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인데 그걸 굉장히 강조하셨잖아요, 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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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그것이 연계되지 않고는 안 된다. 그 이제 한복들을 다 입혀서 하시는 걸 원칙으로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제 그 대사 부인들이 이제 그 입기를 원하는 분도 있고 또 이제 그렇지 않은 분도 있어서 원하는 분들만 입혔습니다.
음. 아. 요, 요게는 이제 그런 대로 이제 그래도 잘 부드럽게 넘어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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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은 이게 이 사업의 성공에 어떻게 보면 방점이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문화 정책의 이제 핵심 과제로 추진하기 위해서 그 안동 삼배, 영주 이제 인견, 영천 천연 염색, 상주의 명주 등과 아, 연계 한복 산업을 활성화하고 한류 중심으로서 경북의 위상을 이제 정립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음. 음. 어. 음. 아, 요건 재밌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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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배, 그죠? 그 다음에 천연염색, 명주.
지역 특산물이죠.
그렇습니다.
네, 네.
아니, 우리 저 김한정 저 대기자님께서는 섬유 쪽에
뭐 저도 역시 이제 그 의류 활동을 평생을 해왔었는데요.
네.
이제 한복은 아니고 저는 이제 그 정장 그 의상 쪽을 저는 전담했었죠. 그렇지만 이제 맥락은 같죠.
네. 맥락은 같죠.
네.
이렇게 어떤 시장이 유통되고 명품이 자리매김하는 흐름은 같죠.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네.
좀 사랑 좀 많이 해주셔야 될 거 아니겠어요?
아, 그래서 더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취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트코리아 스타쇼에서 하실 거죠?
아, 그럼요. 이제 우리 아트코리아 스타쇼에서도 예전에 그 전 세계 삼십오 개국 전통 의상쇼를 했었는데요.
네.
그 앞으로도 이제 기회가 닿으면 이제 계속해서 이어갈 생각입니다.
음. 네, 좋습니다.
네, 네.
자, 그 박병은 대표 따라하기 십구 탄이네요.
네, 이번에도 그 박병원 대표가 이제 아, Tree Planet is 그 광화문에 이제 위치한 그 아트센터에서 구월 이십구일에 인터뷰를 가졌죠.
네. 음. 네. 네.
트리 플래닛이란 이제 중국 사막화 방지 숲, 그리고 네팔 커피나무 농장 숲, 그리고 인도네시아 열대 우림 복원 숲 등 전 세계 십이 개국 백십육 개 숲에 백십만 명의 참여자와 함께 총 오십오만 그루의 나무를 심어 왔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말이에요. 내가 제가 보고 그 이제 오늘 프로그램 중에 보니까 뭐 세월호 숲, 또 연평해전 숲, 그래서 아이디어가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박병은 대표 이상한 분이에요. <laughs> 근데 이게 굉장히 지금 전 세계에 공감을 일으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박병원 대-, 대표가 그 이렇게 희귀한 그 자료만 이렇게 독자들에게 알려줘가지고 그래서 독자층이 형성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맹독증 같아요. <laughs> 이쪽에 독자는 아마 맹독증 현상이죠.
네, 네. 그래서 이어서 이제 연지곤지 그 또 썰빨대에 대한 토크가 진행됐죠.
네. 이게 재밌잖아요, 이름이. 그러니까 오늘 제가 아는 건데 우리가 최초로 제안했대요.
예, 예.
그 빨대 플라스틱을 우리 쌀 빨대로 하는 게, 예, 스타벅스 뭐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아, 쌀빨대 재밌는 내용이네요.
예. 이왕이면 쌀 빨대 연지곤지로 <laughs> 전 세계에 공명을 일으켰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서화진 강영식 토크랩을 이십오 탄인데, 아니 계속 열받으셨더라.
네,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는 그, 그 오백억 규모의 서울 관광진흥기금 조성에 대한 이제 내용을 그 토크로 알려주셨는데요.
네. 네.
그 여행업계가 굉장히 힘든 지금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 소기업들이 어려움을 이제 해소하고자 하는 그 내용을 이제 이 정보를 줌으로써 독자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렇습니다. 이제 시-, 뭐 신문지상에 잘 알려진 그 탑항공이 부도가 남으로써, 예.
그러니까요. 그, 그 오랫동안 이제 타방공이 그 많은 노력을 해왔는데 안타깝죠.
네. 하나 짚고 넘어갈까요? 이 오백억 내용에 이제 플랫폼, 우리 그 인사동 플랫폼도 제안하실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인사 아트 프라자에서 진행하는 그, 그 관광, 세계 관광 이제 플랫폼을 이제 서화진 대표께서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 아마 서 대표께서 아마 적극적으로 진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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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적극 우리가 지원도 하고 관심도 갖고 그 내용을 끌고.
네, 네. 그럼요. 같이 가야죠, 어차피.
근데 이십오 번 지금까지 끌고 오면서 그렇게 말을 해도 중앙정부나 서울시에서 전화 한 통 없어요?
뭐 어차피 계속해서 두드려야죠.
음.
두드리고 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독자들에 의해서 저절로 이제 알게 되겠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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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사막에 꽃이 필 때까지.
<laughs> 계속 해야죠.
<laughs> 예. 두드려야 된다 이런 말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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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좋습니다. 자, 인사동 경매 벌써 십팔 편이네요.
네, 지난주 경매에서도 이제 그 우리 생활에 그 유래된 이제 물품들을 그 일만 원부터 또 수천만 원 호가하는 사-, 작품들이 이제 경매에 올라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네. 나 그렇습니다. 요거죠, 방점을 찍은 게.
네.
계속 말씀을 드려야 될 건 경매가 뭐 수천만 원, 수백만 원, 예.
그렇죠. 우리가 이제 일상적으로 알고 있는 경매하면은 아, 희귀하고 고가의 그 경매 물품들만 생각을 하는데요.
네. 네.
우리 생활, 우리 주위에 있는 그 방치되어 있던 물건들을 그 일반인들이 누구나 가지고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러니까 말이죠. 조금 더 들어갈까요?
네, 네,
저 우리 인사동 플랫폼 계획 중에 요 일만 원 프로그램 박물관 학교를 장착할 계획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인사아트 프라자에서 앞으로 진행될 그 아트코리아 스타그룹 그 협동조합에서 앞으로 진행할 경매를 인사아트 프라자에서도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 박물관 학교. 예, 많은 이들이 참여할 거라고 믿고요.
네, 네. 네, 네, 네.
들여다봅시다. 자, 운봉 선생님 색채 여행 벌써 다섯 편인데 고구려 벽화 편을 하셨네요.
네. 네, 그 운봉 이규환 민화 작가가 지난주에는 고구려, 고구려 백화편으로 인터, 인터뷰를 진행했죠.
네. 네.
그래서 고구려 백화에 대한 우리 민화에 대한 이제 이야기는 원시 미술은 구복사상에서 시작해서 내면의 감정을 시각화시켰다는 논리를 토론화시켰는데요.
네.
고구려의 동굴 벽화에서 보면 해의 신, 달의 신, 물의 신, 불의 신, 철기의 신, 농업의 신을 신격화했으며 해와, 해의 신은 해의 신과 달, 달의 신은 상체는 사람의 형태로 인체화되어 있으며 하체는 뱀의 형태로 둘둘 서로 감겨 있으며 상체는 해를 들고 있고 달을 들고 있는데 이것은 부부의 금술이나 음양의 조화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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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이규환 작가 선생님이랑 이걸 진행하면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아, 어떤?
어느 분하고 비슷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조금 이분이 이, 이 내용을 하면서 책도 쓰겠다 그러시는데 그걸 결벽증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음, 아, 얘기하지 마세요.
누구라고 꼭 얘기 안 해도 되죠. <laughs> 독자분들은 다 아세요. <laughs> 아니, 엄청 꼼꼼하시더라고요.
아, 네.
예.
그렇군요.
누구랑 좀 닮았어요. <laughs> 다 아시니까 말씀 안 하겠습니다. 예. 자, 캄보디아 거원 건립 하이러브, I love 콘서트. 예.
음. 아, 이번에 그 우리 아트코리아 방송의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는 그 장신혜 씨가 미스코리아 출신이죠.
음. 음.
세계 미인대회 미스코리아 출신인데요.
네.
아, 이번에 캄보디아 고원 건립 I love 콘서트의 연출과 안무를 이제 맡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이제 식구지만은 그래도 좋은 일에 참여를 해서 예, 독자분들에게 제가 알려주기 위해서 오늘 안건을 넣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밑줄 치고 이제 여쭤봐야 되겠어.
네.
얼굴만 이쁜 줄 알았더니 마음도 이쁘네요. 맞습니까?
아, 그래서 이제 제가 기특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아, <laughs> 점수를 주시네? 아, 진짠가 아닌가 물어본 거예요.
아, 네. 네, 네. <laughs> 아, 그러면 그래서 그 기아와 질병에 시달리고 있는 그 캄보디아 결식 아동을 위한 봉사활동을 이제 앞으로 펼쳐 나갈 것 같습니다.
점수 주시는 거죠? 예. 아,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좀 심각하게 얘기하면 우리 아, 아, 아트코리아 스타쇼에서 스타 마케팅이죠, 일종의.
아, 스타 마케팅으로 봐야죠.
예.
그래서 이제 어차피 장신혜 씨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이제 그 어려운 그 이웃들을 돕는 차원이니까 이런 부분들은 이제 국내와 그 세계를 합쳐서 아울러서 진행되는 그건 환영할 일이죠.
음. 네. 음. 그러니까 이게 토마토 하면 이게 앞뒤로 잘라도 토마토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그 내면과 외면이 같은 우리 스타를 원한다 이런 그게 지금 사실상인데 이분도 정말 이렇게 맑은 얘기가 스타를 위한 스타가 아니라 진정성이 있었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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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지금은 아직 그 장신혜 씨가 빛을 못 보고 있지만 아무튼 이런 일을 함으로 인해서 또 우리 방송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야죠.
네.
네.
예, 예, 그런 측면으로 우리가 지켜보기도 하고, 예, 지켜보기도 하고 이끌어주기도 하고.
아, 지켜봐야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이 아트코리아 스타 이, 그 쇼에서는 스타 마케팅을 기초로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어려운 이제 환경에 있는 그 시작하는 스타들을 우리가 가는 길을 이제 조금이라도 빨리 갈 수 있도록 유도하는 역할을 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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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말이죠. 지금 케이팝을 꿈꾸는 많은 그 그룹들이 무대가 없단 말이죠.
네. 그럼요. 삼백여 팀이 넘는 이제 신인 그 그룹들이 그 빛을 보기 위해서 많이 헤매고 있죠.
음.
이제 그런 부분을 저희 아트코리아 방송 스타쇼에서 어, 한 사람 두 사람 발굴해 내서 빛을 보게 이제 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 인프라가 전 세계 어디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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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금 선방을 하고 있지만 밑에 인프라가 없다는 뜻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문제는 저도 그렇고 우리 김한정 대표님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 이거죠.
네, 네, 네.
장신희 씨도 그와 같다는 거 아니겠어요?
마찬, 마찬가지죠.
예, 지켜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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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자, 코리아 세일 페스타에서 종로 광장 전통시장 또 한복 패션쇼가 있었네요.
아, 이제 해마다 그 종로 그 광장 전통시장에서 진행하는 패션쇼인데요.
네. 네.
어, 코리아 세일 페스타라고 어, 이번, 이번 또에도 올해도 그 진행이 됐습니다.
음. 음.
그, 그 종로 그 오수관교에 있는 그
그렇습니다. 음. 수상, 예.
수상, 수상 이제 패션쇼로 진행이 됐는데요.
네.
이제 여기에서는 우리나라 최고의 기능을 가진 이제 상인들이 그 마음을 모아서 직접 제작한 다양한 한복들을 선보였다.
음. 아, 이거 재밌네요. 그죠?
네네네네.
광장시장 우리나라 전 세계 넘버원 아니겠어요?
그러면 네네.
예, 이분들이 아, 쇼를 만들어 가지고 멋지게 한번 나갔네요.
<laughs> 네네.
<laughs> 예, 이건 정말 박수 한번 치십시오.
아, 그럴까요?
예, 예.
네.
예, 정말 이건 뭐, 뭐 멋있네요. 그 자, 또 하나 운봉 선생님, 이규현 작가, 아, 그건 넘어갔네요. 그죠?
네, 네, 이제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 백 년의 대를 이어오며 이제 국내 관광객을 위해서 이천십사 년부터 이제 종로 광장 전통시장에서 진행한 이제 패션쇼였다고 합니다.
음. 네. 음. 네, 오늘 안경도 놓고 오시고 잘 안 보이세요?
<laughs> 오늘 저기 이렇게 막 태풍이 불어오는 바람에 뭐 안경도 놓고 오고 모든 걸 지금 막 혼이 빠졌습니다.
네. 우리 독자분들 다 아세요. 예. 하여튼 그 지진 벼락 맞으신 거 다 알고. 말씀, 한 말씀. 네.
네, 독자 여러분, 그 아트코리아 방송에서는 이제 앞으로도 여러분의 궁금하고 또 이익이 되는 양식이 되는 내용으로 항상 새로움을 찾아서 발전하는 방송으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몇 분?